네, 수능에 나오는 적분법 유형 분석을 한번 해보도록 할 거예요. 일단은 출제 경향이나 이제 출제 구조들을 조금 설명을 하고요. 그 다음에 총 네 문제를 풀어볼 건데 일단 첫 번째 문제입니다. 요거 풀어볼 거고요. 그 다음에 두 번째 문제 이천이십 년 구월 평가원 문제 풀어볼 거고, 자, 그 다음에 이천십육 년 구월 평가원 이십일 번 풀어볼 거고요. 그 다음에 십구 년 수능기출 가형 십육 번 풀어보도록 할게요. 네, 그래서 일단은 최근에 좀 트렌드한 유형들 위주로 설명을 해주고요. 그 다음에 이제 어떤 논리를 가지고 접근을 해야 되는 것인가를 설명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러니까 정확하게 논리 구조라기보다는 조작이니까 조작에 대한 근거나 이제 그런 부분들을 찾는 연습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일단은 부정적분이 있고 그리고 정적분이 있어요. 그쵸? 그러니까 부정적분이랑 정적분 문제가 이제 한 번씩 출제가 됐던 경우들도 있고 보통은 이제 이제 하나씩 나오는 경우들도 있고요. 부정적분은 적분상수 C를 끌고 가시면 되고요. 정적분은 이제 부정적분 하셔서 넣고 넣고 빼주시면 되겠죠. 일단은 크게 유형은 총 세 가지 유형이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이제 미분의 역연산이다라는 개념이 하나 있고요. 그리고 치환적분이 있어요. 그리고 부분적분이 있죠. 네. 그리고 이제 그 전에 미분의 역연산이나 치환적분이나 아니면 부분적분을 하기 이전에 문제에서 주어진 조건들이 있을 거예요. 그래서 그 조건들을 엮어내는 작업들을 먼저 해주셔야 돼요. 네, 그래서 어떤 조건으로 출발을 할 것이냐도 중요하고요. 어떤 조건을 보고 어떤 식으로 움직일 거냐라는 것도 굉장히 중요합니다. 네, 그래서 조건의 이제 조작이 중요한 문제. 혹은 역함수가 등장했을 때는 역함수 식을 사용하는 것도 굉장히 중요해요. 네, 그래서 여러 가지 뭐 이제 변형 방식들을 익혀놓으시는 게 좋겠죠. 네, 그래서 보면은 일단 미분의 역연산은요, 내가 미분의 기억이에요. 음, 미분의 결과를 알고 있는 거죠. 그죠? 네. 그래서 조금 이따 문제 보면 이 미분의 결과를 알고 있는 상태에서 바로 진행이 되는 것들을 보실 수 있을 거고, 자, 치환적분 볼게요. 네, 일단은 부분적분도 그렇고요. 치환적분도 그렇고요. 둘 다 곱의 구조입니다. 네, 그래서 이렇게 곱의 구조가 등장을 했을 때 치환적분을 끌고 가는 건 뭐냐? 자, 한 놈이 다른 한 놈의 미분의 결과일 경우에요. 네, 그래서 미분의 결과가 완벽하게 딱 곱해진 형태가 등장을 했을 때, 네, 정확히 얘기하면 누구의 미분의 결과겠어요? 별의 미분의 결과겠죠. 그쵸? 마찬가지로 이제 곱 말고 나누기로 진행이 돼 있을 때도 마찬가지예요. 네, 그래서 보면은 아, 요거의 미분의 결과가 지금 얘로 등장을 했다. 또 네가 별의 미분의 결과다. 네, 그래서 미분의 결과가 곱해져 있을 때 치환적분을 쓴다라는 거 봐주시면 되고, 자, 특히 정적분에서 치환이 썼다라는 걸 내가 눈치챌 수 있는 포인트가 바로 뭐냐면 구간의 변화예요.
네. 조건에 주어진 구간이, 구간과 문제 주어진 구간이 다르다면 이 문제는 치환적분이 들어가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부분적분 같은 경우는 일단 기본 구조가 이렇게 진행이 됩니다. 어떻게 진행이 되냐면 네, 곱이 주어져 있잖아요. 그쵸? 그럼 문제에서 한 놈의 미분의 결과를 제시해줘요. 조건에 있다는 거예요. 자, 한 놈의 적분의 결과를 제시를 해줘요. 네. 근데 이제 요런 형태의 문제는 트렌드가 지났고요. 그리고 이제 출제된다라고 하더라도 조금 낮은 난이도의 번호에 등장을 할 가능성이 높아요. 그러면 요즘 이제 등장했었던 생각은 어떤 생각이 위주로 돌아갔었냐면 요렇게 끊어내는 작업이 아니라, 자, 요렇게 끊어내지 않을 수도 있어요. 문제를 풀다 보면 요게 제일 중요합니다. 문제에 자, 별의 미분의 결과가 아니라 세모분의 별의 미분의 결과가 있는 거예요. 그러면 여기에다가 세모 곱하기 달의 적분을 해 주실 수 있거나 혹은 문제에서 주어질 거예요. 그래서 그런 식으로 아, 요런 형식으로 끊어내는 것도 있구나 라는 걸 조금 이따 문제를 준비를 했거든요. 그래서 그걸 풀어보시면 될 것 같아요. 같이. 자, 그래서 마찬가지예요. 중요한 건 어, 문제에 이거의 미분의 결과가 있다면 식을 요렇게 찢어서 바라볼 수 있어야 된다는 거. 네, 그래서 이런 식으로 해서 문제를 풀어볼 거고요. 그리고 기본적으로는 예를 들어서 미분의 역연산, 치환적분, 부분적분 한 번씩 등장하지 않습니다. 치환이랑 부분이 같이 나오거나 아니면 부분을 두 번 쓰거나 치환을 두 번 쓰거나 이런 식으로 일단 한 번의 계산으로는 끝나는 문제들이 거의 없다라는 거 알아두시면 될 것 같아요. 자, 그러면 넘어갈게요. 문제를 한번 풀어보도록 합시다. 첫 번째 문제는요. 네, 첫 번째 문제는 부정적분 문제예요. 그러니까 적분상수 구하는 조건일 거고요. 자, 중요한 건 이겁니다. 요 이제 파트 있죠. 요 부분. 자, 요 부분이 중요해요. 음. 치환적분이랑 부분적분 말고도 요런 형식도 최근에 모의고사도 수능도 잘 내고 있으니까 봐주시는 게 중요해요. 자, 요거는 경험상 어떤 미분의 결과다라는 걸 캐치를 하셔야 됩니다. 네. 그래서 요 부분은 누구의 미분의 결과냐? x분의 에프엑스의 미분의 결과예요. 네, 그래서 요거를 미분하면 요게 된단 말이에요. 그쵸? 그래서 양쪽을 적분을 하는 겁니다. 양쪽을 부정적분을 하는 거죠. 그래서 요 식을 적분하면 얘는 x분의 에프엑스가 되겠죠. 네. 적분상수 한쪽으로 몰아줄게요. 그럼 integral x, 이엑스. 자, 요거는 적분하면 부분 적분이죠. 계산상 엑스 일, x 미분해주고 이엑스 적분해주고 계속해주시면 대각선은 그대로 꺼내시고 평행한 건 마이너스 integral 붙여서 꺼내는데 이엑스 적분해봤자 어차피 이엑스잖아요. 그쵸? 네, 그래서 그냥 쓸게요. 여기 지금 이엑스 그리고 플러스 씨까지 처리해주시면 돼요. 네. 그리고 문제에서 일을 넣으면 영입니다 라고 했는데 자, 그럼 여기가 영이 되고요. 이 빼기 이 플러스 씨가 돼요. 네, 그래서 씨가 영으로 날아가겠죠. 네. 이쪽을 보시면 에프엑스가 네. x, 이엑스로 묶을게요. 묶을게요. 이엑스, x제곱 마이너스 x 이렇게 된단 말이에요. 그쵸? 네, 그래서 에프 삼 넣고요. 에프 마이너스 삼 넣고 곱해줄게요. 에프 삼이랑 에프 마이너스 삼은요. 자, 에프 삼이 이의 삼 승. 자, 구 빼기 삼이니까 육이겠죠? 그 다음에 에프 이의 마이너스 삼 승은 이의 마이너스 삼 승, 구 더하기 삼이에요. 그래서 여기는 지금 날라가고요. 육 곱하기 십이니까 답은 칠십이가 되겠죠. 네, 이렇게 풀어주시면 돼요. 자, 기억해야 되는 이 문제의 특성은, 아, 요거는 정말 내가 알고 있는 미분의 결과, 네, 정말 미분의 역연산으로 진행을 하는, 네, 부정적분 문제였다라는 거 봐주시면 돼요. 완전 최근 문제죠. 다음 문제는. 여기서 중요한 포인트. 자, 풀이 듣기 전에 먼저 반드시 풀어보세요. 너무 좋은 문제고 반드시 먼저 시도를 해보셔야 되는 문제입니다. 봐보면 여기가 중요해요. 네, 첫 번째는 조건에서 출발을 할 건지 문제에서 출발을 할 건지를 봐주세요. 문제를 보다 보면은 조건에서 적분을 걸고 출발하는 문제가 있고 아니면 문제에서 출발하는 게 있어요. 그랬을 때 여기서 중요한 건 여기를 보시는 겁니다. 보통 조건이라는 건 같은 부분들이 있어야 연결이 되는데, 자, 적분돼 있죠. 그쵸? 네. 그리고 이런 것도 체크해 주시면 도와, 좋아요. 구간의 변화가 없어요. 네, 이러면 치환이 쓰였을 가능성이 거의 없습니다. 보면은 얘가 적분이 됐잖아요. 그러니까 이, 이걸 보면서 아, 이 문제는 부정적분이 쓰였, 아, 부분적분이 쓰였구나 하고 가주시는 거예요. 네, 부분적분. 그러면 요 나 조건에 G'을 적분을 할게요. 그리고 F제곱을 미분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이에프. 네. 그래서 지금도 마찬가지로 자, 요렇게 곱한 걸 엮어낼 건데 요런 식으로 이제 곱할 때요. 보시면 여기서 f, x 곱하기 g 제곱이죠. 네, 여기다가 마이너스 일 넣고 일 넣고 뺄 거죠. 그리고 마이너스 두 배의 integral. 자, 평행하게 곱한 거는 마이너스 integral 붙여서 꺼냈는데 이를 미리 꺼냈어요. 이렇게. 네, 그리고 지엑스랑 에프엑스를 곱한 걸 요거로 미리 대체를 할게요. 네, 그래서 이렇게 조건이 연결되는 걸 보면서 아, 내가 제대로 가고 있구나 이렇게 봐주시면 되고, 지금 gx, fx 자리에 엑스 사 승 마이너스 일, 그리고 f prime x는 그대로 쓸게요. 마이너스 일에서 일까지 이렇게 가주시면 되거든요. 자, 그러고 나면 지금 에프엑스, 지엑스가 지금 이렇게 등장을 했는데 요 놈이 지금 일이나 마이너스 일을 넣으면 영이에요. 그러니까 이거 날라가죠. 네, 그러면 지금 요 부분이 백이십이었단 말이에요. 그럼 여기까지가 마이너스 육십입니다. 이렇게 하실 수 있겠죠. 네, 그래서 지금 여기서 뽑아낸 정보가 이렇게 돼요. 그래서 항상 문제를 풀면서 이런 걸 기억하세요. 보면은 모의고사 문제는 대부분 한 번으로 끝나지 않습니다. 여기서 한 번 더 진행해 주셔야 돼요. 근데 여기서도 마찬가지 prime이 적분돼 있어요. 그리고 엑스 사 승은 미분돼 있습니다. 그쵸? 네, 그래서 이번에 한 번 더 마무리도 부분적분으로 마무리가 되고 있네요. 그쵸? f prime x 적분해 주시고 엑스 사승 마이너스 일은 미분해주세요. 네. 그리고 마찬가지로 이런 것들은 이렇게 묶어낼 때요. 그냥 바로 대입을 해보시면 영이 되잖아요. 네, 그래서 바로 마이너스 integral만 꺼낼게요. 네. 그래서 요게 지금 육십이었어요. 그쵸? 네, 그래서 타깃이 마이너스, 아, 마이너스가 아니라 마이너스 육십이었나요? 아까? 그쵸? 네, 그래서 지금 타깃이 십오가 되겠죠. 그쵸? 네, 그래서 답이 십오가 됩니다. 이 번 되겠네요. 네, 다음 문제 한번 풀어볼게요. 다음 걸로 갑니다. 이 문제 너무 중요해요. 네, 그래서 평가원에서 냈던 생각이 어떤 생각인지 잘 익혀두셨으면 좋겠어요. 보시면 일단 첫 번째는 이 문제를 지금 여기서 만난 게 아니라 모의고사에서 만났다면 당연히 수험생들은 어, 미분해야 되나? 라는 생각을 했을 거예요. 네, 근데 중요한 건 미분해서 우리가 얻고 싶은 G prime 같은 건 없어요. 그쵸? 우리는 지이를 얻고 싶단 말이에요. 그래서 여기서 대입을 하고 진행을 하시는 겁니다. 요렇게. 네. 그러면 정적분이겠죠? 일에서 이까지 이의 티 삼승 에프티 정적분 이렇게 봐주시면 되고, 자, 여기서 제 적분에 대한 고민을 하실 때 요게 중요한 거예요. x분의 에프엑스가 미분돼 있어요. 네. 그래서 여기서 반드시 축적하셔야 되는 논리는 뭐냐면 이런 겁니다. 자, 두 개가 곱해져 있어요. 내가 요렇게 끊어내는 작업이 아니라 문제에서 얘를 미분한 결과를 줬기 때문에 자, 요 놈과 세모 다 요렇게 해서 너는 미분, 너는 적분 요렇게 가져갈 수 있느냐라는 게 중요한 거예요. 그래서 문제에서 주어진 조건들을 잘 보셔야 어, 문제에서 이제 출제자가 원하는 방향으로 엮어내실 수 있겠죠. 그래서 보시면 여기는 자, x분의 에프엑스를 미분해요. t로 쓸게요. 안에 t가 t라고 써져 있으니까. 네. 자, t분의 에프티를 미분을 한 결과가 t제곱 이의 마이너스 t제곱이다. 이렇게 줬죠. 그쵸? 그리고 여기서 t분의 에프티를 미분했기 때문에 t, 이티제곱을 적분을 해야 돼요. 그쵸? 그러면 얘는 적분을 하면 여기서는 미분의 역연산을 쓸게요. 이의 t제곱을 미분을 하면 이티 곱하기 이의 t제곱이 됩니다. 그러니까 여기다 이분의 일을 붙여줘야 미분했을 때 얘가 되겠죠. 그쵸? 네. 그래서 여기서도 마찬가지로 자, 요렇게 곱한 거에다가 네, 앞에 이의 사승분의 사는 살려놓을게요. 하고 여기서 이분의 일에 이의 t제곱 t분의 에프티. 네, 일 넣고 이 넣고 뺄 거고요. 그 다음에 마이너스 integral 여기서 지금 이렇게 곱하면서요. 얘가 없어지는 순간 아, 제대로 왔구나 이런 생각이 들면 좋아요. 네, 잘 받아 떨어지고 있죠. 이렇게 봐주시면 되고요. 자, 그리고 이제 대입을 바로 해서 진행을 해볼게요. 그리고 살짝 언급을 좀 해보면 여기 문제를 푸실 때 자, 요런 걸 물어봤다. 에프이가, 에프이랑 지이가 각각 나올 수도 있지만 그렇지 않을 수도 있어요. 그죠? 그래서 문제에서 그냥 식에서 에프이 빼기 지이가 띡 등장하고 끝날 수 있기 때문에 각각 구하려고 노력하시는 것보다는 등장한 식들 위주로 진행을 해주시는 게 좋습니다. 일단 지이는 확실하게 여기 있잖아요. 그죠? 네. 그래서 지이는 좌변, 자, 우변 정리해볼게요. 지금 우변을 보시면 여기 있죠? 이 부분, 자, 정리해볼게요. 그러면 이의 사승분의 사, 네, 대입해줄게요. 이 대입해주시면 사분의 에프이 그리고 이의 사 승 마이너스, 자, 일 대입해 주시면 이분의 에프일에 이가 되겠죠. 그쵸? 네, 그래서 여기서 에프일이 이분의 일이다 라고 줬어요. 그러니까 이거 약분할게요. 이렇게. 그리고 마이너스 이분의 일에 자, 요 부분 있죠. 적분하면 삼분의 일 티 삼승이에요. 네, 그래서 일 넣고 이 넣고 빼주시면 삼분의 칠 되겠죠. 네, 이렇게 봐주시면 여기서 지금 여기 보세요. 둘이 곱해지면서 에프이가 등장합니다. 그쵸? 네, 그러면 G랑 에프이가요, 마이너스로 연결이 되고 있어요. 그리고 여기 뒤쪽을 보시면 뒤쪽은 지금 마이너스 이분의 일이고요. 네, 마이너스 총 육분의 여기가 그러면 삼, 삼에서 십이 되고 있죠. 그쵸? 네. 그래서 여기 지금 마이너스 이의 사승분의 사, 삼분의 오 이렇게 해주시면 네. 지금 에프이 마이너스 지이로 갈게요. 그러면 여기 이쪽이 넘어갔을 때 이의 사승분의 삼 곱하기 이의 사승분의 이십 이렇게 되겠죠. 답이 삼 번이 되겠어요. 마지막 네 번째 문제를 좀 볼게요. 재작년 수능 기출 문제고요. 네. 지금 식 하나가 주어져 있고 그 다음에 정적분 값을 구하여라 하고 이제 출제를 했어요. 네, 이거를 출제를 했는데 지금 보시면 여기서 음, 중요한 게 이런 걸 캐치해 주시면 좋아요. 자, x분의 일을 미분하면 뭐죠? 마이너스 x제곱분의 일이에요. 그쵸? 그래서 마이너스는 일단 어차피 우리가 조작할 수 있으니까 두시고 이게 곱해져 있어요. 네, 그 치환으로 갈 가능성이 높다는 얘기죠. 그리고 문제를 푸실 때는 이런 식으로 시도를 하시는 거예요. 어차피 엮어낼 거면 지금 에프엑스 integral 이분의 일에서 이까지 에프엑스 디엑스를 구하고 싶잖아요. 그쵸? 음. 그러면 여기서 엮어낼 수 있는 방법은 당연히 요거밖에 없어요. 그쵸? 이분에서 이까지 적분해 주시는 거예요. 그러면 여기는 어차피 계산이 될 거고, 그쵸? 이쪽은 계산이 될 거고요. 그럼 여기가 처리 가능한지 봤을 때, 네. 중요한 건 이거예요. 치환적분 같은 경우는 갈 때 적분 구간이 바뀌어요. 그쵸? 그래서 살짝 불안한 감이 있는데 문제를 보면은 예, 이게 해결이 되도록 출제를 했어요. 일부러 x분의 일을 출제를 한 거거든요. 이분의 일을 넣으면 이가 나옵니다. 그쵸? 이를 넣으면 이분의 일이 나와요. 그러니까 지금 적분 구간이 마저 떨어지고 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이런 식으로 봐주시면 네, 여기서 접근법 생각해내서 문제 진행하실 수 있겠죠. 그죠? 네, 그래서 바로 한번 같이 풀어볼게요. 네, 일단은 우리가 원하는 타깃은 등장을 하면 별이다라고 놓도록 할게요. 그래서 integral 이분의 일에서 이까지 dx. 네, 이 부분은 두 배의 별이 되겠죠? 이 부분을 이분의 일에서 이까지 dx. 자, 이 부분을 일 번이라고 해서 계산을 좀 해볼게요. 네, 그래서 일 번에 대한 계산은 지금 보시면 x분의 일을 치환을 하시면 되는데, 네, 여기 지금 양쪽 미분해 주시면 마이너스 x제곱분의 일이 되고요. 네, 여기는 dx분의 dt가 되는데 dx를 미리 넘겨올게요. 네, 그러니까 요게 이제 적분 변수가 되겠죠? 마이너스 dt로 이따가 바꿀게요. 그러면 아, 이따가 아니라 지금 바로 바꿀게요.
식 자체는 에프티가 되고요. 그리고 마이너스 x제곱분의 일 dx 자리에 마이너스 dt를 넣습니다. 그리고 적분 구간도 x에 이분의 일을 넣어주시면 이가 되고요. 이를 넣으면 이분의 일이 돼요. 네. 그러면 요 지금 마이너스를 적분 구간으로 밀어 넣었을 때 여기를 밀어 넣어주면 이분의 일에서 이까지가 되겠죠. 그래서 앞에는 두 배의 별이 있었고요. 여기는 별이 되고 있어요. 그러니까 좌변이 삼별로 정리가 됐고 오른쪽, 자, 요 파트만 계산을 해줄게요. 계산해주시면 integral x분의 일, 이분의 일에서 이까지 x제곱분의 일 dx 이렇게 해주시면 여기가 계산이 ln 절대값 x 마이너스 x분의 이렇게 되죠. 네, 이렇게 봐주시면 ln 이 빼기 ln 이분의 일 마이너스 이분의 일 빼기 이 이렇게 되겠죠. 음. 그러면 계산 자체는 ln 사에 마이너스, 자, 여기가 마이너스 이분의 삼이니까 플러스 이분의 삼 되겠네요. 그쵸? 네, 그래서 정리해주시면 세 배의 별이 ln 사 더하기 이분의 삼. 그러면 별은 삼분의 ln 사 더하기 이분의 일이겠죠. 네, 그래서 답은 몇 번이 되냐면요. ln 사가 이엘엔이라고 써져 있는 이 번이 되겠네요. 그래서 답은 이 번입니다.